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는 오백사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일 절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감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늘 기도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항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오늘도 모든 것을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라고 다짐하고 살아가는 귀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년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 이 나라를 위해서, 또 준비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세워지기를 위해서, 위드 코로나 앞두고 있습니다. 어, 확진자들이 더 이상 또 확산되지 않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겨울 날씨 가운데서도 우리의 강건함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아울러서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이 다니엘 기도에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준비할 수 있는 기간 되게 해달라고, 아울러서 우리가 성경 필사, 구 일간의 성경 필사, 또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는, 또 주님의 음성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삼 수험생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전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여, 주님께서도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달라고 간구했던 것처럼 내가 할 수 없는 일, 하나님이여 나에게 맡겨진 일, 모든 것들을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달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달라 아버지 하나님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든지 죽든지 주님께 맡기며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묵상하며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풀리지 않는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심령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이 나라의 백성 장중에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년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자, 백성들을 두려워할 수 있는 자가 아버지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이 나라에 아버지 하나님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나아가야 할 아버지 목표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이 나라의 민족 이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위드 코로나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기간 동안에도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확산세가 더 이상 아버지 하나님이여 퍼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잦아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낮춰지게 도와주시고 확진자로 인해서 어려움 겪고 있는 귀한 지체들 다시 한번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차고 넘치고 아버지 하나님이 이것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한 모든 손길들 위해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아버지 가정들 주님이여 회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고삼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마지막까지 최선으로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안전과 건강으로 책임져 주옵소서. 아울러서 구 일간 성경 필사를 통해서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할 수 있는 필사의 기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울러서 다니엘 기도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마음부터 준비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찬양과 또 말씀과 간증과 또 기도함으로 아버지 작정하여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귀한 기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해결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함으로 간증의 고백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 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빔이라 하시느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가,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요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악인은, 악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고 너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읍 같이 되었다면, 그가 아침에는 부르짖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다면 좋았을 뻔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나의 어미를 내 무덤에 대지 않게 하셨으며 그의 배가 부른 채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까닭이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예레미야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유다의 심판과 아울러서 멸망의 메시지로 예레미야가 성전 총독인 바스훌로부터 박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자신의 슬픈 현실에 대해서 한탄하고 있는 모습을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역시 오늘을 살아가면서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 앞에, 또 풀리지 않는 문제 앞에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예상치 못한 일을 겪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예레미야의 한탄이 우리에게도 절로 나오는 그런 상황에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욥기를 살펴봤지만 욥기에서도 마찬가지죠. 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 내 생일이 내게 없었으면 좋았을 것을, 오히려 내 생일이 저주받았으면 좋았을 것을, 어머니의 태 속에서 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 아울러서 아버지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는 그 사람이 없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그렇게 한탄하는 그러한 소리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예레미야의 모습 속에서 드러납니다. 복음을 들고 또 말씀을 선포하고 예언의 말씀을 선, 선지자가 선포함에 있어서 받게 되는 조롱과 핍박과 어려움, 그 마음에 짓눌려 있는 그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본다면 이 한탄, 이것들이 저절로 나오는 예레미야의 심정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전반부의 말씀에 보니까 예레미야와 바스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바스훌은 누구입니까? 아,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 성전 총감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 총감독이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예언을 하고 어, 부정적인 예언, 심판당할 것이다. 또 우상 숭배하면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돌이켜 회복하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렇게 계속해서 메시지를 선포할 때에 이 바스홀도 마음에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때리고 그를 목에 나무 고랑을 채워서 가뒀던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날 이 바스홀이 이제 예레미야를 풀어주는 과정 속에서 예레미야가 이제 너는 바스홀에서 이름을 뭐라고 했죠? 마골 미사빔이라 하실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 바스홀 이 뜻은 자유, 자유케 하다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주변의 비옥함을 나타내는 그러한 뜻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서 마골 미사빕 이 뜻은 사방의 공포가 밀려드는 그런 비참한 상황에 놓이게 될 것이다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이름이 바뀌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방의 공포를 너에게 임하게 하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와 네 모든 친구가 두려움을 갖게 될 것이다. 아울러서 원수들이 칼에 엎드러질 것이다. 뿐만 아니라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사로잡혀가 칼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바스홀 역시도 너도 그렇게 당할 것이다. 모든 부, 소득, 귀중품, 왕들의 모든 보물 탈취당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방의 공포가 밀려드는 것 같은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가 다시 한번 그의 심령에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예레미야의 심령의 호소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이 권유라는 뜻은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속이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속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속이어서 그 속임을 받았고 나는 그 속임을 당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뭐 나보다 강하시고 나를 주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속이셨으므로 내가 그 속이심에 넘어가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될 그러한 일들을 감당함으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나는 조롱거리, 파멸, 멸망, 치욕, 모욕을 당하고 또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는 그러한 것을 겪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묵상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속이십니까? 그렇지 않으시죠. 여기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묵상해 본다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강권적으로 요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강권적으로 요구하셔서 예레미야는 도저히 그 하나님의 강권적인 요구에 거절할 수 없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선포해야 될 그런 사명자로 거듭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앞나라에 대한 예언의 메시지를 선포해야 될 그런 사명자들로, 사명자로 서게 될 수밖에 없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우리를 요구하셔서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역시도 강권적으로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거부하지 못하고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예레미야의 모습을 이 권유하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는 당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골수에 사무칠 정도로 하나님 앞에 그 사명을 당당하게 이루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뿐만 아니라 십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요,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리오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그러하오나 하나님이 두려운 용사 같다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런 모욕을 당한 이 상황 속에서도, 파멸과 조롱거리를 치욕을 당하는 이 상황 속에서도 내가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할 뿐만 아니라 마지막 십삼 절에 가서는 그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라. 오히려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계속해서 선포하고 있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살아가면서 우리 앞에 놓여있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고생과 슬픔이 변화되어서 기쁨과 감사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예기치 않는 그런 일들 만남으로 나에게 주신 사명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다시 한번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사명을 맡기신 그것은 저주가 아니라, 그죠? 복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바라보게 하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도 담대함으로 당당하게 믿음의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맡겨진 그 사명에 크고 너무나 힘들어서 한탄했던 예레미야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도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 주님의 일을 하면서 몸부림치며 통곡하며 간곡히 기도했던 그 모습들을 우리가 돌이켜봅니다. 주여, 나에게 맡겨진 주님의 사명, 세상 사람들로부터 조롱거리가 되고 치욕거리가 되고 모욕거리가 되고 또 그런 상황 속에서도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골수에 사무칠 정도로 우리에게 힘든 부분이 있을지라도 여호와를 노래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생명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맡기며 주님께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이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통해서 당당하게 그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며 돌아가시겠습니다.